신선한 거예요, 차라리. 또 일을 한다 그러면 합동측 같은 데는 못된 놈들이 이중직업 한 것다고? 아니요. 그러면 안 돼요. 지금 요새 목사님들 개척하면서 어렵고 힘드니까 목수일도 배우고 운전수도 하고 그러면서 낮에는 일하고 밤으로는 새벽 예배 드리고 다 하든가요. 어? 전무할 수만 있으면 좋겠지요. 그런다고 총회에서 어려운 교회 지그들은 수천만 원씩 횡령해 처먹고, 어? 다른 것은 띄어먹어서는 안 돼요. 구제헌금하고 선교헌금은 띄어먹어서 안 되는데 선교헌금 갖고 와서 흥청망청하고 그래놓고 돈이 몇십억이 없었다고 감사하고 싸우고 그런 놈들이 교회 그 어려워서 나가서 일하는 사람들이 이중직업 가졌다고 총에서 정죄하고 돈 10원을 대줍니까? 안 대줘요. 이게 교권주의자들이 무섭게 산헤드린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목을 쥐고 흔들고 있듯이 이 교권주의자들이 점점 교권의 힘을 강화시키면서 목사들의 활동, 목사들을 꼼짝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들 말만 듣도록 하고. 그리스도의 복음에서 참된 자유를 누리시면서 주님 앞에 충성하는 종들이 돼야 됩니다.
아멘.
교권에 눌려서는 안 돼요.
아멘.
교권이 밥 먹여주는, 교권이 영생 주는 거 아니에요. 진리의 생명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님께 인도하면서 영생을 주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